경미한 보험사고 처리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부터 인테리어까지 보여드릴게요. 타이어와 휠의 상태가 양호하네요. 모든 인증중고차는 내외관 상품화를 거쳐서 신차를 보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과 트렁크 내부를 살펴볼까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모든 인증 중고차는 코로나에도 안전하도록 살균 과정을 거칩니다. 엔진룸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네요. 성능 점검 결과 경미한 단순 수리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연평균 주행거리에 비해 짧은 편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안전편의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내비게이션 확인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후방 카메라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좌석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넣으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뒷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